재밌는 경제방송 안녕하세요. 와글와글 박미라입니다. no라는 글자를 거꾸로 하면 전진을 의미하는 on이 되는데요. 힘든 상황, 싫다고 부정적인 모습을 보이기보다는 on이라는 생각으로 힘차게 전진해보면 어떨까요? 그 길은 저희 와글와글이 함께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재밌고 유익한 와글와글 본격적으로 출발해봅니다. 네, 와글와글에서는 전문가들이 제시한 관심 종목을 정리하고 각종 이벤트 당첨자를 발표하고 있습니다. 저희 참여는 샘플러스 홈페이지를 통해서 가능한데요. 아래 주소 나가고 있죠? 여러분들 참여하신 분들 안에서 선물도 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은 어떤 종목들이 나왔는지 굿모닝 대박 예감을 통해 만나보겠습니다.
현대 기아차나 아니면 모비스와 과거의 하락장에서 나타난 모습을 비교해 보더라도 현대모비스가 가진 하방 경직성은 현대차나 기아차보다 훨씬 뚜렷한 강세 양상을 보여왔거든요. 지금 현대모비스가 근데 단기 하락률이 이 자동차 3인방 중에서 가장 높게 나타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고점 대비해서 약 20%가량 하락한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그 단기 낙폭과대 국면에서 늘 그 시장 주도력이 있으면서 또 단기적으로 크게 하락한 이러한 종목들이 향후에 반등하는 속도와 퍼센테이지가 높다는 부분들을 감안할 때 지금 현대 기아차보다 제가 이제 계속해서 기아차를 최선호주로 제시를 하고 있는데요.
예.
지금 상황은 뭐 기아차보다도 더 투자 매력도가 높아진 상황이 아닌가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현대모비스 같은 경우는 41만 6,500원의 고점을 찍고 전일조가 33만 4,500원까지 내려왔습니다. 약 20%가량 하락한 상황인데요. 매수 타이밍은 32만 원, 그러니까 200일 이동평균선과 이 매물대가 맞물려 있는 가격대라고 볼 수 있는데요. 오늘 뭐 미국 시장을 감안한다면 충분히 또 내려올 수 있는 상황이 아닌가라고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그래서 32만 원권, 그러니까 32만 2천 원 정도를 설정해 드리겠고요. 손절가는 주봉상 전 고점이자 지지라인이라고 볼 수 있는 30만 원 권역을 설정해 드리겠고, 목표가는 지금은 이제 테크니컬적인 거래가 유효하다라고 판단을 했기 때문에 추세 반등, 재차 추세 반등을 기대한다면 전고점을 뚫는 뭐 이런 움직임을 기대하겠지만, 거기까지는 생각하지 않고 테크니컬적인 반등을 기대를 하면서 목표가는 36만 원까지 짧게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방은행 중에서 이제 금융지주회사 두 개 있습니다. DGB, 대구은행을 갖고 있는 DGB 금융지주회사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부산은행인 부산 BS금융지주, 그리고 이제 삼양사가 대주주로 있는 전북은행이 있는데, 요 세 지방은행의 특징이 있습니다. 물론 지방은행도 대형은행사처럼 부동산, 뭐 대출, 부실 리스크 조금 있긴 있습니다만은 대형은행사보다는 그렇게 리스크가 많지 않고요. 실제적으로 약간 지역 밀착형 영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ROE라 그러죠. 순이익 마진도 상당히 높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는 물론 2, 4분기 실적도 지금 발표 이제 다음 주 8월 8일 날 발표를 하는데 잠정치 같은 경우는 한 순이익이 한 987억 정도 전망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회사는 톤톤 연 한 5% 이상 성장을 한다 말씀을 드리겠고, 약간 신규주다 보니까 거래량이 좀 많지는 않습니다. 하지만은 실제적으로 약간 금융지주회사에 대해서는 관심을 가지라 말씀을 드리면서, 저는 사실 오늘 매수 미국 이렇게 많이 빨릴 줄은 모르고 매수가를 어제 종가 정도로 잡았는데, 글쎄 15,000원 생각한 매수가보다 만약 밑에 내려온다 그러면 15,000원 밑으로 내려온다 그래도 조금 매수를 하시고, 손절가는 사실 지금 장에서는 이런 종목 들어갈 때 손절은 별로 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예. 예.
14,200원 제시는 해놨는데 그렇게 손절할 필요는 없고, 만약 시장이 빠져가지고 아침 시초가가 14,200원 출발을 한다 그러면 고맙습니다 하면서 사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치매관리법 공포에 대한 그런 기대감 때문에 상승을 했는데 어제 같은 게 그런 그 공포가 장 끝나고 난 뒤에 공포가 되면서 국가가 이제는 국가에서 적극적으로 이제 개입을 하겠다는 그런 얘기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이 오늘 단기적으로 테마가 다시 한번 형성이 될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예상을 하면서 다시 한번 가져왔다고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수급점을 본다면 투신이 3일 연속해서 계속해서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제 같은 경우에 53,600주 정도 매수를 조정을 받고 있는 상황 속에도 이어가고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고요. 그래서 오늘 짧게 한번 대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장중에 종가까지 보지 마시고요. 장중에 목표가를 준다면 무조건 매도하시라고 말씀드릴게요. 자, 매수가는 5,630원에서 5,680원 정도 매수가를 한번 설정해 보고 싶고요. 그리고 손절가는 5,530원, 5일선, 21선을 이탈하는 범위에서 손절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목표가는 항상 매수가 대비 5% 정도 상승 예상되는 가격을 제시하고 있는데 목표가는 6,000원 정도 한번 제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굿모닝 대박 예감의 추천 종목들 살펴봤습니다. 한눈에 살펴볼 수 있게 화면으로 정리했습니다. 함께 보시죠. 먼저 교보증권 김학현 차장은 시장 대비 강했던 종목이죠. valuation 매력도가 높은 종목 현대모비스를 추천하셨는데요. 매수가 32만 5천 원, 목표가는 36만 원, 손절가 30만 원 제시하셨습니다. LNS 파트너스 하창봉 팀장은 BS금융지주 들고 오셨는데요. 지방은행주 성장세에 주목하라고 하셨죠. 매수가 15,250원, 목표가 17,800원, 손절가 14,200원입니다. 우리투자증권 정태근 전문가는 단기적으로 살펴볼 종목을 갖고 오셨는데요. 메디프론, 치매 관련 바이오주가 강세를 보이면서 메디프론도 수혜가 예상되는 종목이었습니다. 매수가 5,630원에서 5,680원 사이, 목표가는 6,000원, 손절가 5,530원이었습니다. 신한금융투자 최승훈 과장은 세 종목 갖고 오셨는데요. 바이오랜드, 노인복지 테마주죠. 고령화 수혜주로 부각되고 있다는 의견에 바이오랜드 추천하셨고, 그리고 대한항공과 하나투어 갖고 오셨습니다. 여행 성수기가 다가오면서 실적 향상 기대감에 대한항공 추천하셨고, 또 역시 여행 관련주로 하나투어도 갖고 오셨습니다.
네, 이렇게 굿모닝 대박 예감의 추천 종목들 살펴봤습니다. 이들 종목들 전문가가 심혈을 기울여 추천한 종목이긴 하지만 투자하실 때 냉철한 판단이 필요하다는 거 꼭 기억해 두시기 바라겠습니다. 최근 들어서 코스피 지수가 연일 급락세를 보이면서 대응하기 쉽지 않은 상태인데요. 신한금융투자 최소연 과장과 전화 연결해서 앞으로 장 대응법 투자 팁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네, 먼저 오늘 세 종목 추천하셨습니다. 이들 종목들 앞으로 대응 전략부터 말씀해 주세요.
예, 바이오랜드 같은 경우는 오늘 시초가 대비 하락, 장 후반까지 낙폭이 좀 커지면서 좀 주가 상승폭이 좀 상당히 좋지 않은 모습을 보였는데요. 일단은 노인복지에 대한 정책은 상당 부분 지속적으로 나올 예정이고, 또 정부에서 특정 질병에 대한 정책 관리를 한 경우는 처음인 만큼 또 이런 향후적인 정책에 대한 기대감이 살아있기 때문에 바이오랜드는 낙폭은 상당히 컸지만은 추가적인 매수권에 충분히 가능할 거라고 예상이 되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여행 관련주인 대한항공과 하나투어는 오늘 시장 대비해서 상당히 양호한 모습을 보였는데, 성수기를 맞이한 실적에 대한 기대감이 여전히 유효한 상태고, 또 최근 들어서의 유가의 하락 그리고 환율의 하락으로 인해서 항공주와 여행주는 하반기에도 본격적으로 실적 모멘텀이 지속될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대한항공 같은 경우는 선조정을 받은 측면이 좀 있고, 하나투어는 최근 들어서 좀 부각이 되는 측면이 있기 때문에 두 종목 다 여전히 매수 대응을 하셔도 무리가 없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네, 이렇게 바이오랜드와 또 대한항공, 하나투어 살펴봤는데요. 바이오랜드 오늘 낙폭이 크긴 했지만 앞으로 추가적인 상승 모멘텀이 크기 때문에 아직 매수하지 못한 분들이라면 매수해도 괜찮겠다라는 의견 잘 들어봤습니다. 자, 과장님, 최근 들어서 코스피 시장의 급락세가 보여주고 있습니다. 투자자분들께 앞으로 장 어떻게 대응하면 좋은지 팁 좀 전해주세요.
예, 미국의 경기 둔화 우려하고 유럽 재정 이슈가 재부각되면서 지금 수급이 극도로 취약해지고 시장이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대외적인 불확실성이 여전히 단기적으로 해결될 변수는 아니지만 이미 처음 나온 악재라기보다는 이미 나와 있던 악재고요. 따라서 현재 시점에서 매도에 동참하는 것은 좀 다소 무리가 있다고 판단이 되고, 이번 주하고 다음 주 같은 경우는 오늘 밤에 고용지표 그리고 8월 9일 날에는 미국에서 FOMC가 회의가 열리고, 또 다음 주 같은 경우 국내 시장도 목요일 날은 옵션 만기일과 금통위가 열리는 등 이벤트가 많이 있어서 단기적으로 변동성은 좀 상당 부분 커질 것으로 예상이 되지만은 일단은 오늘 금일 같은 경우 낙폭은 현재까지 악재를 봤을 때 좀 과다하다고 판단이 되고요. 시장에 대해서는 변동성은 있을 때 1900대 초반에서는 매수 대응을 하시고, 특히 종목 선정에 있어서 외국인과 기관의 다소 수급이 좀 안정이 될 수 있는 종목 위주로 보시고, 오히려 지금은 이벤트가 워낙에 많기 때문에 여전히 중소형주 위주로 대응을 하시는 것이 당분간은 좀 수익률에 좀 도움이 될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시장 급락세가 나온다고 투매 가담하지 말고 차분하게 지켜보라는 의견 잘 들어봤습니다. 지금까지 신한금융투자 최소연 과장과 전화 연결해봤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이어서 전문가들의 포트폴리오도 확인해 보겠습니다. 함께 보시죠.
먼저 최병권 전문가입니다. 먼저 GS하고 AP시스템, 호남석유, 한올바이오파마 그대로 들고 오셨고요. 오늘 게임아이가 새롭게 추가됐습니다. 매수가는 14,600원, 목표가는 16,000원, 손절가는 13,200원입니다. 다음은 정영훈 전문가입니다. 현재 유한양행과 하이닉스 수익권에서 매도하셨는데요. 이어서 현대차하고 한화는 그대로 보유 의견 주셨습니다. 현대차 매수가는 21만 4천 원, 그리고 목표가는 25만 원입니다. 다음 김근호 전문가입니다. 현재 웅진케미칼 안타깝지만 손절 처리하셨고요. 호남석유와 태영건설 그대로 보유 의견 주셨습니다. 매수가하고 목표가, 손절가 잘 참고하십시오. 다음은 박성일 전문가입니다. 현재 CJ ENM과 대정화금 그리고 메디프론 세 종목 들고 계시고요. 안타깝지만 역시 성우하이텍은 오늘 손절 처리되셨네요. 다음 신은경 전문가입니다. 현대하이스코, 영원무약, 삼성물산 그대로 보유 의견 주셨고 역시 손절, 효성을 매도 처리하셨습니다. 다음은 신용훈 전문가입니다. 포트폴리오 변화 없으십니다. 다만 비중을 변화시켰는데요. 기아차 비중 60%에서 10%로 줄이셨고 SK는 40%에서 10%로 줄이셨습니다. 네, 이렇게 전문가들의 포트폴리오 살펴봤습니다. 이중 솔로몬 투자증권 정영훈 전문가와 함께 포트폴리오 대응 전략, 추가적인 대응 전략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현재 수익권에서 매도하신 종목이 두 종목이 있었습니다. 유한양행과 그리고 하이닉스가 있었는데요. 현재 보유하고 있는 종목 현대차하고 한화. 먼저 안타깝지만 오늘 한화가 손절가를 이탈하게 됐던데 추가적인 대응 전략 좀 부탁드릴게요.
네, 우선 지금 현재 포트폴리오에 현대차와 한화 단 이렇게 두 종목이 좀 편입이 돼 있는데요.
네.
최근에 하지만 시장이 상당히 좀 낙폭을 좀 과대하게 좀 떨어지면서 좀 패닉 상태에 좀 빠져 있는 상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현대차 같은 경우에는 최근 자동차 업종의 주가 하락은 시장 대비해서 상당히 좀 과도한 것으로 좀 바라보고 있습니다. 특히 현대차의 주가 하락은 과도한 것으로 좀 보고 있는데요. 글로벌 시장에서 현대차의 경쟁력이 좀 높아진 데다가 주가가 낮아진 만큼 현 시점은 외국인 등 투자자들에게 충분히 메리트가 좀 있는 것으로 좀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대차는 현 시점을 저점 매수의 기회로 좀 활용하시는 전략이 좀 바람직하다라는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한화 같은 경우에는 좀 안타깝게도 오늘 좀 손절가를 이탈한 상황인데요. 그렇긴 하지만 지금도 관심이 좀 있으신 분들께서는 한화 같은 경우에는 좀 저가에서 계속해서 좀 물량을 조금 조금씩 좀 담아가시는 전략을 취하신다면 좀 중장기적으로 좀 좋은 좀 수익률이 나오지 않을까 좀 그렇게 좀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한화 같은 경우에는요, 다음 주 월요일장에서 한번 장 초반에 매수해봐도 괜찮겠다라고 보시는 건가요?
네네, 한화 같은 경우에는 그동안 저평가 국면에서 좀 탈피할 것으로 좀 기대가 되고 있기 때문에 현 시점에서는 좀 분할 매수의 관점으로 접근하시는 전략이 좀 바람직하다고 좀 바라보고 있습니다.
네, 오늘 현대차 좀 낙폭이 크긴 했지만 제시하신 매수가보다는 훨씬 저렴한 상태입니다. 이렇게 저점 매수해봐도 괜찮은 종목 현대차라고 말씀하셨는데 이 종목도 역시 중장기적으로 보유해봐도 괜찮은 종목이겠죠?
네, 그렇습니다. 예.
네, 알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저희가 솔로몬 투자증권 정영훈 연구원과 전화 연결해봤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어서 동부증권 김근호 연구원도 전화 연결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자, 먼저 포트폴리오에 두 종목이 담겨 있죠.
네.
호남석유, 태영건설 두 종목이 있고 오늘 안타깝지만 웅진케미컬은 손절 처리됐는데요. 이들 종목들 향후 대응 전략 부탁드릴게요.
네, 먼저 일단 호남석유도 그렇고 웅진케미칼도 역시나 화학 쪽으로 좀 매도세가 좀 많이 나왔던 것 같고요. 역시나 자동차, 화학, 정유업종은 일단 랩 어카운트 계좌, 그러니까 자문사 쪽에서의 어떤 포트폴리오 집중도가 좀 심했기 때문에 최근에 자문사의 어떤 로스 컷 물량, 그리고 기존에 매수했던 그 차화정 쪽의 어떤 차익 실현 물량까지 좀 더해지면서 일단 차화정 쪽으로는 좀 매도세가 컸다라는 말씀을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에 따른 낙폭으로 인해서 오늘 웅진케미칼 같은 경우 손절 처리가 된 점은 조금 마음이 좀 아픈 상황인 것 같고요. 일단 호남석유 같은 경우에는 사실 지금 구간은 분명히 valuation 메리트가 있는 저평가 구간인 거는 맞다. 그러나 일단은 시장 전체적으로 좀 안 좋은 모습, 특히나 화학업종, 정유업종, 자동차 업종 쪽으로의 매도세가 좀 몰려있다는 점들은 호남석유에 대해서도 충분히 부담감을 좀 느끼실 수 있는 구간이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면서요. 일단 지금 구간은 그래도 valuation 메리트는 아직 살아있다. 그렇기 때문에 당장은 아니겠지만 일단 3, 4분기 하반기까지의 어떤 좀 긍정적인 시각은 아직은 유효하지 않을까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종가 39만 3천 원으로 끝났는데요. 일단 39만 원대, 39만 원 이하 가격에서는 충분히 좀 긍정적인 관점을 좀 볼 수 있는 가격이다 말씀을 드리겠고, 이제 태영건설 같은 경우에는 중소형 건설사 중에 대표적인 건설사인데요. 일단 태영건설이 가진 가장 강점이 무엇이냐? 일단 관급 공사, 그러니까 정부 물량이 좀 많다는 점이 수주에 있어서 어떤 안정적인 수주 안정성을 좀 보여줄 수 있다는 점은 충분히 좀 긍정적인 모멘텀으로 작용할 수 있을 것 같고요. 타 대형 건설사에 비해서 최근에 중소형 건설사들의 움직임은 좋았기 때문에 지금의 일단 시장 전반적인 문제 때문에 주가가 흐른 상황에서는 오히려 좀 저가 매수로 좀 나서는 전략이 유효하지 않나라는 말씀을 좀 드리겠고요.
뭐 태영건설 목표가 7,500원 이상도 충분히 가능한 종목이라고 일단 valuation은 좀 생각이 됩니다. 뭐 최근에 기관 역시도 꾸준히 매수세에 가담하고 있고 외국인 역시도 태영건설이 빠질 때마다 순매수 관점으로 좀 접근을 하고 있기 때문에 뭐 태영건설은 오히려 하반기로 가면 갈수록 태영건설 역시도 좋은 모습 기대할 수 있다. 그 기조는 역시나 건설 업황 자체 좀 개선에 따른 문제도 있겠고 또 태영건설이 가진 강점이 자회사들, 보유하고 있는 자회사들의 어떤 실적 성장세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그 또한 역시나 지분법 평가이익에 따른 태영건설의 긍정적인 주가 모멘텀으로 작용할 수 있다. 긍정적인 시그널들이 나올 수 있다라는 의견을 좀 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이렇게 호남석유와 태영건설 대응 전략 잘 들어봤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어서 동부증권 박성희 연구원도 전화 연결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현재 포트폴리오 세 종목이 담겨 있네요. CJ ENM과 대정화금 그리고 메디프론이 있는데 이들 종목들 대응 전략 부탁드립니다.
예, 지금 일단은 뭐 코스닥 시장이 굉장히 안 좋은 상황이기 때문에 어떤 펀더멘탈적인 요소보다는 심리적으로 시장이 좀 안정감을 찾아야 지금부터는 코스닥 종목들이 다시 한번 갈 수 있는 기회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대정화금 같은 경우는 오늘 크게 빠지지는 않았습니다. 아직은 정배열 상태에 있는 상황이고, 대정 EM의 모멘텀을 보고 매수를 했던 종목인데 목표 주가를 좀 높게 2만 원 정도까지 잡았던 종목인데 지금 상황에서는 일단 코스닥 지수가 강하게 반등하지 못하고 500선을 지키지 못한다고 하면 손절 처리도 어느 정도 생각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지금 펀더멘탈상 대정 EM이 뭐 LG화학이나 삼성 SDI의 2차전지 관련 납품을 하는 거는 굉장히 긍정적인 뉴스지만 일단은 코스닥은 투심이 약할 경우 기관이나 외국인 매도세를 받아낼 수가 없기 때문에 좀 조심해야 된다는 말씀 드리겠고요. CJ ENM은 이제 다음 주부터 이제 슈퍼스타 K3가 시작을 하면서 모멘텀이 발생을 할 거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아직 4만 원대 위에 있고 코스닥 대장주기 때문에 좀 우량하게 기관이 관리를 해주고 있는 상황이지만 이 또한 시장이 좀 공포지수로부터 벗어나야 된다라는 말씀 드리겠고요. 다음 주에 한 5만 원 정도까지 올라간다고 하면 매도를 하시는 게 좋다라는 말씀 드리겠고요. 4만 원대 밑에서는 좀 적극적으로 매수를 하셔도 기관이 같이 좀 방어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좋은 종목이다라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메디프론을 좀 샀는데요. 메디프론 같은 경우는 국내 유일한 바이오 헬스케어 펀드인 그 동부 바이오 헬스케어에서 8.6% 정도 지분을 갖고 있는 가장 우량한 그 바이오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바이오가 이제부터 시작이라는 말이 많이 있는데 코스닥이 조금 회복이 된다고 하면 뭐 표적 항암 치료제 그리고 그 치매 치료제를 바탕으로 해서 하반기로 갈수록 실적이 좀 좋아진다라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CJ ENM 원래 목표가는 55,000원이었는데요. 오늘 목표가를 5만 원으로 하향 조정하신 건가요?
대부분 목표가는 조금씩 낮춰서 하향 조정을 할 생각이고요. 지금 코스닥 지수가 강하게 반등을 하지 못한다면 과감하게 손절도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오늘 말씀 잘 들어봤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지금까지 전문가들의 포트폴리오 정리해봤습니다.
네, 오늘도 와글와글 참여해주신 분들이 참 많은데요. 출석 체크해보겠습니다. 음악 주세요. 네, 오늘도 디구님입니다가 이벤트 응모해 주셨고요. 필명 노라조이님께서 사연 써주셨는데요. 이번 주 휴가였는데 폭우가 내릴까봐 어디 못 갔거든요. 그래서 결국 일주일 내내 센티비와 함께했습니다. 하지만 폭락한 장 때문에 수익은 거두지 못했네요 라고 하셨어요. 아이고, 속상하겠지만 다음 주에는 꼭 수익 나시길 기대하겠습니다. 힘내세요. 다음은 노란 장미님께서 글 남겨주셨습니다. 한치 앞을 알 수 없기 때문에 인생이 재밌는 게 아닐까요? 라고 하셨어요. 요즘 힘든 장이 이어지고 있는데 그래도 분명 좋은 날은 올 겁니다. 라고 하셨습니다. 이런 노란 장미님의 긍정적인 마인드 정말 훌륭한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사연 써주신 두 분께 저희가 행복한 부자가 되라고 행복한 부자책 보내드리겠습니다. 부자 되세요. 자, 그리고 이어서 이벤트 퀴즈 발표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의 퀴즈였죠. 불성실성 공시법인이 지정되면 그 종목은 며칠 동안 거래가 정지되는가였습니다. 정답은 1번 1일이었습니다. 정답자 중 소나무 7님께는 연극 그 자식 사랑했네 티켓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재밌게 잘 보시기 바랄게요. 자, 그럼 오늘부터 다음 주 월요일 4시까지 이어지는 퀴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코스피가 2100을 갭 이탈했는데 앞으로 2100선은 어떠한 작용을 하게 되는가였습니다. 보기 나가고 있죠? 1번 저항, 그리고 2번은 지지, 3번은 매수, 그리고 4번은 매도입니다. 정답을 아시는 분들은요, 저희 쌤플러스 홈페이지 들어오셔서 와글와글 게시판에 정답을 쏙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와글와글 게시판 점검 완료했습니다. 자, 오늘 저희가 준비한 순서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주부터는 다시 김보람 아나운서 돌아올 예정인데요. 이번 일주일 동안 여러분들과 함께해서 기뻤습니다. 저는 개미들의 키와 대박플러스에서 더 멋진 모습 보여드릴게요. 고맙습니다.